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장기 렌트와 어, 리스 비교 견적을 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업체 일, 이, 삼 등을 한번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화면은 비교 견적을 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시켜드리고 있고, 실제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한 다음에 가장 저렴한 데 캐피탈로 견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그랜저 삼천칠백사십삼만 원짜리로 했을 때 어, 육십 개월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근데 이 조건은 뭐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시고 무보증을 원하시면 무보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 현 이 조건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곳이 지금 롯데캐피탈이고요. 삼십칠만 팔천 원. 그리고 리스 같은 경우는 메리츠 캐피탈이 삼십이만 오천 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데, 장기 렌트랑 리스도 많이 비교를 하시거든요. 근데 장기 렌트랑 리스는 딱 어떤 것이 더 좋다 이런 건 절대 없습니다. 그런 게 아니고 어떤 분들한테는 렌트가 유리하고 어떤 분들한테는 리스가 유리하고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 어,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조금 더 유리한 걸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지금 보시는 이 캐피탈 순서가 계속 이렇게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이 캐피탈들도 자기네들끼리 그 경쟁을 하기 때문에 어, 매달 견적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에 뭐 롯데캐피탈이 가장 저렴하다고 해도 어, 다음 달에 되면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 차종에 따라서도 다르고, 지금 이 견적 조건을 뭐 이렇게 했을 때지만 여기서 하나라도 바꾸게 되거나 다른 조건으로 하게 되면 이 또 저렴한 어, 캐피탈의 순서가 바뀐다는 거, 네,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그랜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그랜저가 재고가 굉장히 많죠. 다른 차종에 비해서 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뭐 많다고 차가 안 팔려서 많은 게 아니고요. 이거는 캐피탈에서 미리 대량으로 구매를 해놓은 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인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구매, 많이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구매를 그냥 해둔 거라고 보시면 되고, 대량으로 구매를 하면서 이제 할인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견적에 있어서도 좀 더 저렴하게 진행이 가능하고, 아까 보셨던 그 캐피탈들 있잖아요. 그런 캐피탈들마다 이 재고를 갖고 있는 게 또 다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재고가, 재고와 색상 같은 것도 어 이제 저희가 매칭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재고 리스트는 뭐 이런 식으로 할인을 받아서 대량 구매를 해놔서 어, 할인을 받아서 구매해 놓은 재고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견적 같은 경우도 어, 조금 더 저렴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런 즉시 출고 재고들까지 어, 전부 다 확인해서 가장 저렴한 캐피탈로 어, 진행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